원래 이제 이 조국 전 민정수석이나 당시에 이제 이 일부 라인에서는 봉욱 저 이 보면 수석을 어, 검찰총장 시켜야 된다라는 의견들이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봉욱 전 어, 봉욱 전 이 수석이 사람이 굉장히 좀 뭐라고 할까요? 뭐 moderate하다 그럴까? 온화한 성격의 인물이고 또 검찰 내에서도 크게 어떤 반발이 없었던 어, 그런 인물입니다. 어, 그리고 또 뭐 수사도 이제 기획통이다 보니까 어, 그렇게 했는데 문제는 이제 당 쪽에서 이해찬 뭐 등등 이런 당 쪽에서 아니다, 윤석열로 해야 된다. 그래서 어, 수사의 어떤 이 고삐를 어, 줘야 된다. 이런 의견이 앞서면서 어, 사상 유례 없이 당시에 어, 문재인 전 대통령이 측근, 핵심 측근들 회의를 소집을 했어요. 그때 당시에 이낙연 총리, 이해찬 전 총리, 이인영 원내대표, 그다음에 이쪽에서는 임종석 실장, 그다음에 조국 전 민정수석, 그다음에 이제 지금 김경수, 아주 핵심 측근 회의를 소집을 했습니다. 여기서도 팽팽히 맞섰던 모양이에요. 봉욱파와 당시에 윤석열파.
음.
근데 이제 당시에 이해찬이 어, 끝까지 이게 어, 윤석열을 해야 된다라고 주장을 하면서 결국 문재인 전 대통령이 윤석열을 선택했던 뭐 그러한 어떤 이 백스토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당시에 봉욱 전, 어, 봉욱 수석 같은 경우는 본인이 검찰총장이 거의 다 되는 줄 알았는데, 어, 그래서 바로 이제 옷을 벗었죠. 그러다가 김현장 어, 법률사무소에 있다가 이번에 오광수 수석이 낙마하면서 <clears throat> 그 자리를 가- 찾아간 것인데,